안녕하세요. 뚜율파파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냐? 어, 뉴스에도 많이 나왔는데 어, 오후 네 시경쯤에 부분일식이 시작되었다가 한 두 시간 정도 있다가 끝났습니다. 저는 저희 가족과 함께 그 부분일식을 어, 집 앞에서 보는 영상을 찍었어요. 그 영상을 저의 두 번째 영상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부분일식을 보기 위해서 간단하게 자, 근처 문방구에서 이 셀로판지를 샀고요. 이 셀로판지를 겹쳐서 해를 바라보았을 때 부분일식이 일어나는 현상을 볼 수 있었고요. 핸드폰 카메라밖에 없고, 또 부분일식이 일어난다는 뉴스를 오늘 오후 네 시쯤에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급하게 나가서 찍느라 어, 준비가 많이 미흡해서 핸드폰 카메라로는 제대로 못 담아냈습니다. 그 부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오늘 네 시에 있었던 부분일식 보는 저희 가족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뚜율파파입니다. 오늘은 오늘 몇 월 며칠이야?
나도, 아빠, 나도.
알았어. 유월 이십일일 네 시 삼십육 분인데요. 오늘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식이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희 가족과 함께 집 앞으로 일식을 보러 나왔습니다. 일식을 보기 위한 준비물이 필요해요. 준비물은 뭐가 필요한가요? 이하연?
차가.
저거가 뭐예요?
몰라요.
어?
몰라요.
몰라요?
<laughs> 나도 몰라요.
셀, 어, 셀, 셀, 셀로판지가 필요해요.
카메라맨은 우리 아빠예요.
어, 셀로판지 필요하다 그래야지.
다음에는 내가 혼자 찍을게. 우와.
보이나요? 해를 봐야지. 이렇게 해서.
야.
됐다.
너무 신기해.
신기했어?
눈이 가려지는 만큼.
하리 신기했어요?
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이들은 집에 들여보내고 혼자서 이제 유튜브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새롭게 나와서 찍는 이유는 이 핸드폰 카메라지만 이 핸드폰 카메라를 통해서 일식 모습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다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음, 일식은 지금 한 반 정도 진행되어 있고요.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까 전에 제가 계속 도전을 해봤긴 했는데 아무래도 핸드폰 카메라다 보니까 잘 안 나와요. 어, 그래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어, 눈으로 볼 때와 카메라로 볼 때와는 차이가 있네요. 이거를 가까이 붙이면은 퍼져 보이고 멀리 멀리 해도 퍼져 보여서 제대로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접으니까 살짝 보이는 것 같네요. 확실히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잘 안 보이지만 어렴풋이 일식이 있다는 게 살짝살짝 보이죠? 네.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많이 준비가 미흡했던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